안녕하세요, 써니용입니다. 제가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정말 죄송하고 오늘은 국제시장 후기 찍어볼 거예요. 네, 일단은 이거 팔찌 구매를 했어요. 하나에 천 원에서 이천 원 주고 샀습니다. 어, 나머지는 가리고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팔찌 두 개 샀고 천 원인데 이천 원 샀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양말을 샀어요. 네. 장남 대한이, 꾹꾹이 민국이, 아야 만세, 허니버터칩 양말이랑 스타벅스 커피 양말 샀어요. 이게 원래 하나에 천 원인데 다섯 켤레 사서 오천 원 했고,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머리띠를 하나 구입을 했어요. 이게 머리띠가 그냥 머리띠가 아니라 천 안에 이제 철이, 철사가 들어있어서 이게 이렇게 토끼 모양도 할 수 있고 그런 머리띠인데, 이렇게 뒤통수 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감아서 쓰는 그런 머리띠예요. 네, 그 다음에 머리, 아, 맞다. 머리띠는 하나 샀어요. 하나 샀는데 팔천 원. 팔천 원 주고 샀고 좀 비싼 것 같긴 한데 잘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네루네를 샀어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싸게 파는, 가루국 같은 게 제일 싸게 파는 데가 국제시장이라서 한번 가서 샀는데 이건 이천오백 원. 말이 됩니까? 이천오백 원. 싸죠잉. 이천오백 원. 하나 샀어요. 그리고 이제 저, 제가 가루국을 샀는데 완전 대박. 하나, 저거 일식 만들기, 둘, 피자 만들기, 아이스크림 만들기 셋. 이렇게 세 개 해가, 해가지고 이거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한국에서는 구천 원 넘어요. 그죠? 가루국 세 개. 예, 원래 삼천 원인데 다 해서 구천 원 주고 샀고요. 말도 안 되게 싸죠. 저번에는 사천 몇백 원 했는데. 네, 이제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인 변기 음료. <laughs> 제가 이걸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하나 샀는데 사천 원. 이거는 딴 데서 샀거든요. 가루국 세 개랑 네로네로는 같은 데서 샀는데 이거는 다른 데서 사서 이거 사천 원. 아우 정말. 사천 원에 샀고, 네, 이렇게 총 가격표가 이렇게 됩니다. 정말 즐거웠어요. 제가 그동안 영상 많이 못 올려서 정말 제, 제가, 제가 저도 많이 올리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게 주제가 없어서 잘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유튜버 선택하고 나서 정말 암튼 좋은 머리 굴려서 많이 촬영해서 여러분들 볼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